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카페 이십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금일 이제 마이너스 일 점 공팔 퍼센트대 이제 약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자, 이 구간이죠. 하단이 만 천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세를 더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구간 만 육천 원을 넘겨주는 흐름이 한 번 정도는 더 나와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틱톡, 유튜브, 인스타그램, 자, 이런 곳들과 같이 이제 쇼핑몰 협약 부분이 한번 부각이 됐었던 종목입니다. 자, 이번 삼 분기에만 쇼핑몰 수가 육십 퍼센트가량 증가를 했고, 이번 일 분기와 이거를 비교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무려 이백 퍼센트가 증가한 상황입니다. 자, 이 정도로 여러분들 현재 성장세가 두드러지고 있는데 주가는 어떻죠? 그대로다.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방향 너무나도 뻔하죠, 여러분들. 올라갈 겁니다. 이 시장, 지금 이거를 엔터와 쇼핑몰 해가지고 쇼퍼테인먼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시장이 이 년 동안 앞으로 백 퍼센트 성장할 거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주가는 말도 안 되는 저가라는 겁니다. 반드시 잡아가야 돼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단기 대응 구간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제가 선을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만 이천오백 원이고 하나는 만 천오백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많죠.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유튜브에서 가격 언급하는 사람 없습니다. 저 그만큼 자신 있고요. 혼자 하기 어렵다, 혼자 하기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카페 이십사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제가 바로 이 리포트 하나씩 보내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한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다가 스윙 추천주도 넣어놨으니까 자, 이 내용도 꼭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조건 검색 추천주를 제가 하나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금일 잡힌 종목은 코리아 에프티, 코리아 에프티가 이제 검색기에 잡혔어요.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이제 계속된 매수와 실패, 그리고 이제 물려서 고민하고 이 반복된 사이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큰 고민하지 않고 매수하고 옆 사람이 산다고 누가 좋다 한다고 해서 따라 사서 그런 겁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 한 종목 한 종목 이제 사다 보면 내 계좌가 어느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종목 백화점이 되어 있죠. 자, 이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런 고민 어렵죠. 회사에서 일하랴 여기저기서 이제 개인사로 치이면서 시간이 없잖아요. 이 고민은 여러분들 저 김 대표가 대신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종목명 뭐라고 그랬죠? 코리아 에프티입니다. 자, 이 회사 코리아 에프티는 이 글로벌 친환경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고 국내 유일, 유일이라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국내 유일하게 canister라는 부품을 만든 회사예요. 현대와 이 기아차가 주 매출처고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보다 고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전기차 부진과 함께 하이브리드 이제 붐이 일어나고 있죠. 그에 반해서 아직까지는 주가에 영향은 전혀 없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그런 종목들이 이 검색기에 잡힙니다. 제가 정확하게 매일 열두 시마다 이렇게 내용 정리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어떤 종목이 검색기에 나왔는지 그 종목명, 그리고 그 종목의 재료, 어느 가격에서 대응하면 되는지 그 대응 가격까지 제가 이 내용들 모두 담아가지고 정확하게 열두 시마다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드릴 겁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검색기에 나왔는데 이미 상승이 많이 나온 종목이 나왔다? 저는 그러면 관망 의견도 같이 드릴 거예요. 자, 보통 이 검색기에 잡히게 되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거뜬합니다, 여러분들. 자, 잡히자마자 바로 급등한다. 전 이런 허황된 거짓말 과장 안 할게요. 하지만 확실한 거는 챙겨가야 할 종목만 가져갈 수 있도록 그 방향성 하나는 확실하게 잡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몇 시라고 그랬죠? 매일 정확하게 열두 시입니다, 여러분들. 자, 나도 이 검색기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매일 정확하게 열두 시마다 이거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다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코리아 에프티입니다. 코리아 에프티. 자, 이런 검색기 종목 제가 매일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종목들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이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이차전지 에이아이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일억 칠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사천백만 주예요. 일억 칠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사천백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일억 삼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이백 퍼센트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되고 있는 이 물량 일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일억 주 이상이 시장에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로 몇 프로? 이백 퍼센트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세 배, 네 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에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오백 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